의류제조 AI 성공을 위한 세 가지 비결.
최적화 175입니다. 오늘은 제조 AI의 성공 전략을 봉제 공장 생산 관리의 시선에서 깊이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공장이 스마트 팩토리와 AI를 이야기합니다만 실제로 전면 양산 단계에 정착하는 경우는 단 13% 정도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나머지 87%는 파일럿 단계에서 멈추거나 실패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그런 일이 반복되는지, 그리고 이를 극복하기 위한 세 가지 핵심 전략을 확인하시게 되실 것입니다.
이 영상으로 해결되는 문제 세 가지. 첫째, 파일럿 단계에서 멈추는 이유를 구조적으로 진단하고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 알게 됩니다. 둘째, 현장에서 수집되는 데이터를 어떻게 고품질로 만들고 신뢰 가능한 학습 자원으로 준비해야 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셋째, 설명 가능한 인공지능과 능동학습 체계를 통해 시간이 흘러도 지속적으로 개선되는 생산관리 AI를 이해하게 됩니다. 오늘의 순서. 1. 현장의 문제 정의와 출발점. 2. 비결 1. 고품질 데이터 확보. 3. 비결 2. 설명 가능한 인공지능 XAI. 4. 비결 3. 능동학습과 지속 가능성. 5. 파일럿을 넘어 양산으로 확산하기 위한 전략. 6. Q&A 5가지. 7. 결론.
1. 현장의 문제 정의와 출발점.
아침 9시 봉제 공장의 라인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오늘 목표는 예를 들어 분당 1.1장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 현장은 다릅니다. 불량이 반복되고 재작업 대기 물량이 쌓이며 생산성은 점점 하락합니다. 관리자는 해결책으로 AI 기반 결함 검출 시스템을 도입합니다. 연구실 시연에서는 완벽했습니다. 하지만 실제 라인에서는 조명과 각도, 작업자 숙련도의 차이로 인해 성능이 불안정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작업자들은 AI를 신뢰하지 못했고 현장에서는 또 하나의 장식품으로 전락할 위기에 놓였습니다. 이것이 많은 공장에서 반복되는 현실입니다. 문제는 분명했습니다. AI가 단순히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공정을 실질적으로 개선하는 도구가 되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2. 비결 1. 고품질 데이터 확보.
AI의 품질은 데이터의 품질을 넘을 수 없습니다. 봉제 공장은 수많은 변수가 얽혀 있습니다. 원단 종류, 실의 굵기, 작업자의 습관, 기계의 세팅, 그리고 조도의 차이까지 모두가 영향을 미칩니다.
고품질 데이터의 첫 번째 조건은 라벨의 일관성입니다. 결함을 판정하는 기준이 사람마다 다르면 AI는 배울 수 없습니다. 이를 위해 불량을 대분류, 중분류, 세부 원인 코드로 체계화하고 검사자마다 동일한 기준을 따르도록 표준화해야 합니다. 두 번째 조건은 측정 조건의 통일입니다. 카메라 각도와 조명, 원단 배경이 달라지면 같은 제품도 서로 다른 데이터로 인식됩니다. 따라서 치구와 조명을 고정하고 일정한 프로토콜을 따르는 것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조건은 맥락의 보존입니다. 단순히 사진만 모아서는 부족합니다. 언제, 어떤 작업자가 어떤 기계에서 생산한 것인지까지 기록되어야 공정 개선에 연결됩니다. 결국 고품질 데이터란 단순한 양이 아니라 라벨의 신뢰성 측정의 표준화 맥락의 보존이 함께 이루어진 결과물입니다. 이때 비로소 AI는 현실을 학습할 수 있습니다.
3. 비결 2 설명 가능한 인공지능 XAI.
두 번째 비결은 설명 가능성입니다. AI가 아무리 높은 정확도를 보여도 현장이 이해하지 못하면 활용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시스템이 불량 확률 92%라고 표시했을 때 왜 그런 결과가 나왔는지 설명할 수 없다면 작업자들은 결과를 신뢰하지 않습니다. 설명 가능한 AI는 이런 문제를 해결합니다. 바늘 장력 과다, 아이롱 온도 상승, 스티치 간격 불규칙과 같은 원인을 시각화해 보여줍니다. 그 결과 작업자는 단순히 불량이라는 결과를 보는 것이 아니라 어떤 조건이 문제였는지를 이해하게 됩니다. 이러한 설명은 관리 지표와도 연결됩니다. 예측 결과를 품질 관리 차트와 비교하면 어떤 공정이 불량을 유발했는지 즉시 알 수 있습니다. 결국 XAI는 블랙박스가 아니라 현장의 보조 엔지니어 역할을 하게 됩니다. XAI 설명 가능한 AI 개념. 정의 AI가 내린 결정이나 결과를 사람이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하는 인공지능 기술. 중요성 AI의 신뢰성, 공정성, 투명성 확보에 필수적. 적용 예시 AI가 추천, 진단, 심사 등 다양한 분야에서 왜 그런 결정을 내렸는지 설명 가능.
4. 비결 3 능동학습과 지속 가능성.
세 번째 비결은 능동학습입니다. 공장은 매일 변합니다. 원단이 바뀌고 기계는 마모되며 작업 속도도 달라집니다. 시간이 지나면 AI 모델은 점점 정확도를 잃습니다. 능동학습은 이런 문제를 해결합니다. 모델이 불확실하게 판단한 데이터를 모아 작업자가 다시 labeling하고 이를 반영해 모델을 재학습하는 구조입니다. 이 과정이 매일 반복되면 AI는 공장의 변화를 따라가며 꾸준히 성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데이터 분포가 변하면 시스템이 이를 감지해 알려주어야 합니다. 새로운 원단이나 패턴이 도입될 때 즉시 대응할 수 있는 체계가 마련되어야만 AI는 지속 가능한 도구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5. 파일럿을 넘어 양산으로 확산하기 위한 전략. 많은 프로젝트가 파일럿 단계에서 멈추는 이유는 경영진에게 보여줄 구체적 수치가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확산을 위해서는 단계별 전략이 필요합니다. 첫째, 기준선 설정입니다. 불량률, 생산성, 납기 준수율 같은 핵심 지표를 먼저 측정합니다. 둘째, 소규모 라인 적용입니다. 한 라인에서 데이터를 정비하고 모델을 시험 적용합니다. 셋째, 성과 검증입니다. 불량률 감소, 재작업 시간 단축, 납기 향상 등을 금액으로 환산하여 투자 회수 기간을 산출합니다. 마지막으로 전사 확산입니다. 성공 사례를 기반으로 다른 라인과 부서로 확대합니다. 이 과정이 체계적으로 진행될 때 AI는 단순한 시도가 아니라 공장의 표준으로 자리 잡습니다.
6. Q&A 5가지. 데이터는 얼마나 필요합니까?
결함당 수천 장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능동학습을 적용하면 초기 데이터를 줄이고 불확실 샘플로 빠르게 보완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와 조명은 어떤 수준이 적절합니까?
고해상도보다 중요한 것은 조도의 안정성입니다. 일정한 조명 조건과 고정된 각도가 우선입니다.
설명 가능한 AI가 꼭 필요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현장은 원인을 요구합니다. 왜 불량인지를 설명해야만 신뢰하고 개선으로 연결합니다.
희귀 결함은 어떻게 처리합니까?
합성 데이터와 현장 보고 체계를 결합해 빠르게 라벨링하고 학습에 반영해야 합니다.
사람과 AI의 역할은 어떻게 나뉩니까?
AI는 1차 판정을, 사람은 최종 판정을 맡습니다. 이 협력 구조가 가장 효율적입니다.
7. 결론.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비결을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고품질 데이터가 있어야 AI는 현실을 배울 수 있습니다. 둘째, 설명 가능한 AI가 있어야 현장이 신뢰하고 활용합니다. 셋째, 능동학습이 있어야 시간이 흘러도 성능이 유지됩니다. 이 세 가지가 결합될 때 제조 AI는 파일럿을 넘어 공장의 표준으로 확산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공장에서도 오늘 말씀드린 원칙을 적용해 실패의 함정을 넘고 지속 가능한 AI 체계를 구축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을 보시며 떠오르는 경험이나 주변 이야기가 있으셨다면 댓글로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그 소중한 경험이 또 다른 분의 생산관리에 깊은 지혜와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바랍니다. 후속 영상도 바로 받아보실 수 있으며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아울러 영상 관련 자료가 필요하시면 연락 바랍니다. 감사합니다.